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 복식을 남자 복식과 여자 복식으로 나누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복식은 왕복, 백관복, 백관이라 하면 어, 왕의 신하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민서복, 평민, 백성들의 복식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구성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복식을 어, 살피기 전에 먼저 고려라는 어, 나라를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고려는 어, 구백십팔 년에 태조 왕건이 음, 개국한 나라로서 중앙집권화 어, 정책을 매우 강력하게 시행했던 나라이고, 어, 국호에서 말하듯이 고구려의 부흥자를 자처했으며 어, 북방민족인 거란족, 여진족, 몽고족, 그리고 어, 한족과도 끊임없이 투쟁을 계속하면서 어, 자신들의 정체성을 이어갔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고려 복식의 변화를 보자면 또 중국으로부터 어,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일 기 오 대 하여서 후량, 후당, 후진, 후난, 후주의 다섯 왕조와 송의 영향으로 어, 인한 복식의 변화를 음, 들 수 있고요. 두 번째, 제이 기 원의 침입으로 몽고 복식의 영향을 받으면서 어, 생긴 변화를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삼 기 명의 영향권에 들면서 생긴 복식의 변화를 수용하면서 어, 고려 복식은 의복의 아름다움이 강조된 복식미로서 어, 민족 복식의 완성을 이루어갑니다. 네, 그럼 남자 복식에서 왕복 가운데 제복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복은 제사를 지낼 때 입는 복식을 말하는데요. 어, 원고, 그러니까 임금이 동짓날 천제를 지내는 시, 그리고 사직, 국토와 국식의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또 태묘, 종묘, 그리고 선농, 농사를 음, 관장하는 신에게 예, 제사를 지낼 때 착용한 복식입니다. 고려 초기에는 구류면 구장복을 착용했으나 어, 말기 공민왕 때에 이르면 십일류면 십이장복을 어, 찾아, 어, 착용하여서 어, 매우 그 자주적인 그런 어, 국가의 어떤 어, 위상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공민왕 이후에 에, 다시 에, 구류면 구장복을 중국으로부터 사여받아 입었습니다. 그럼 음, 제복을 먼저 어, 살펴보자면 제복의 에, 그 단계는 어, 그 제복의 무늬가 몇 개인가에 따라서 어, 뭐 구장복, 십이장복 이렇게 나누는데요. 어, 구장이라는 것은 어, 그 아홉 개의 무늬가 있는 옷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아홉 종류의 무늬는 한 나라를 통치함에 있어서 필요한 중요한 덕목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 아홉 종류의 무늬는 어, 의와 상, 그래서 윗옷과 어, 아래 치마에 표현되었는데요. 윗옷은 현의해서 어, 검은색 윗옷이고 땅을 상징하는 이제 훈상, 어, 이것은 이제 붉은색 치마라는 것인데 여기에 구장이 나누어서 표현되었습니다. 윗옷에는 어, 다섯 종류의 무늬가, 그리고 아래 옷에는 네 종류의 무늬가 사용되었는데 상의는 양이다, 그리고 치마는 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중국을 비롯한 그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음양의 철학이 옷에 이렇게 반영이 됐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그래서 상의 양에는 남자에 해당한다 해서 어, 그림을 그리고요. 음에는 어, 여자에 해당한다 해서 수를 놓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현의에는 다섯 장의 그림을 그려서 넣었고, 음에는, 음에 해당하는 훈상에는 어, 그러니까 네 가지의 무늬를 자수로 표현하였다고 합니다. 고려 복식에서 다음으로 이제 그 불화가 남아있는 왕의 복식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조복인데요. 어, 왕이 백관과 사민, 그러니까 신하와 백성을 접견할 때 착용했던 옷입니다. 어, 이렇게 예, 조복에 관을 쓰고 있죠. 어, 지금 어, 우리가 보는 이 고려 불화 속의 인물, 어, 이 사람은 이제 왕으로서 왕의 조복을 착용하고 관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지금 영화 쌍화점에 음, 나타나는 이 인물은 어, 왕인데요. 어, 이 역시 조복에 관을 쓰고 있어서 왕이 신하들과 백성을 대할 때 입는 옷을 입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콘텐츠를 기획하거나 제작하거나 연출할 때 복식사의 중요성이 나타나는 것이, 이런 이제 고려를 표현해야 되는데 고려 왕의 복식을 조선의 왕이 입는 어, 옷을 입고 있다든가 하면 어, 그건 이제 역사적인 고증에 있어서 오류라고 어, 명백하게 그 잘못을 음, 지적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 복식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공복인데요. 어, 공복은 왕이 사신을 어, 접견할 때 착용했던 그런 복장입니다. 아, 이것은 이제 공민왕과 왕비의 초상이죠. 네, 공민왕이 입고 있는 이 복식이 바로 네, 공복입니다. 그래서 어, 사신을 접견할 때는 어, 왕이 좀 다른 복식을 입었다는 것을 기록에 예, 나타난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어, 공민왕과 왕비, 즉 노국공주의 모습이 그려진 예, 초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하여서 이제 그 이것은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과제로 드렸던 어, 문화콘텐츠닷컴의 고려 복식에 나타나는 왕의 공복인데요. 그 공민왕의 초상화를 근거로 하여서 어, 왕의 공복을 재현한 모습입니다. 네, 이 가운데 들고 있는 것은 홀이라고 어, 상아로 만들었다고 해요. 보통 이제 그 메모장의 역할도 하고 또 어, 왕이 이렇게 들고 있음으로 인해서 위엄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관과 어, 홀을 음, 착용하고 그리고 이렇게 음, 굉장히 소매가 넓고 어, 긴 홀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것이 공복입니다.
네, 다음으로 왕의 상복인데요. 이것은 왕의 평상시 집무복. 그래서 직무를 볼 때 복식을 따로 입었고, 그 다음에 연복이라고 해서 어, 편하게 거할 때, 어, 그럴 때는 이제 국왕도 일반 서민과 다름없이 조건과 백저포를 착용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조건이 뭔가 어, 우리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것은 이제 조건을 착용한 안향 음, 모습에서 이렇게 예, 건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조건입니다. 이런 것을 이제 고려의 에, 백성들이 착용을 했는데 국왕도 어, 편하게 거할 때는 일반 서민과 다름없이 이렇게 조건을 착용하고, 그다음에 백저포. 자, 이 포의 형태는 우리가 많이 봤던 고구려 벽화의 포의 모습입니다. 네, 이것은 이제 백성들의 복식을 통해서 면면하게 이어온 한민족의 복식인데 이것을 국왕도 평상시에 편안하게 연거할 때는 백저포를 착용하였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